소근육, 대근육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운동생리학 박사 정송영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all out 트레이닝과 non all out 트레이닝이 근력 및 근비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메타 분석 논문을 리뷰해드리려고 합니다. 누구는 운동을 할 때 더 이상 들 수 없을 때까지 끝까지 들어야 한다고 말하고, 누구는 그것보다 하나, 두 개 덜 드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말하는데요. 과연 어떤 말이 맞는 말일까요? 제가 오늘 과학적 근거 기반과 실제 경험까지 포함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근력 향상을 위해서는 non all out 트레이닝이 효과적이고 근비대를 위해서는 all out 트레이닝이 보다 효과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만 듣고 영상을 나가신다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외에 중요한 정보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천이십일 년 메타분석 연구에서는 all out 트레이닝과 non all out 트레이닝의 효과에 근력 변화를 비교한 열다섯 개의 연구와 근비대의 변화를 비교한 일곱 개의 연구를 비교 분석하였습니다. 조사한 연구들의 훈련 프로그램 기간은 육 주에서 십사 주 사이의 연구들을 비교하였으며, 근력을 조사한 연구의 평균 훈련 기간은 팔 주, 근비대를 조사한 연구의 평균 훈련 기간은 십 주였습니다. 근력을 조사한 열다섯 개의 연구 중 여섯 개의 연구에서는 저항운동 경험자가, 아홉 개의 연구에서는 비경험자가 구성되었으며, 근비대를 조사한 일곱 개의 연구 중에서는 두 개의 연구에서는 저항운동 경험자가, 다섯 개의 연구에서는 비경험자가 구성되었습니다. 논문의 결과를 말씀드리면 all out 트레이닝과 non all out 트레이닝의 근력 관계에 대한 열다섯 개의 연구에서는 두 조건 간의 유의한 차이가 없음이 나타났습니다. 이 말은 즉슨 경험자, 비경험자를 상관하지 않고 all out 트레이닝이든 non all out 트레이닝이든 근력은 모두 상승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두 가지 중 어떤 방법을 통해 근력을 향상시키고 싶으신가요? 저라면 non all out 트레이닝으로 근력을 향상시킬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동일한 결과라면 부상에 대한 위험이 적은 non all out 트레이닝을 하는 것이 효과적이니까요. 고중량 all out 트레이닝은 생각만 해도 벌써 위험한 상황이 연출되시지 않으신가요? 저는 운동에서 제일 중요한 건 안 다치고 오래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위험한 상황을 애초에 안 만드는 게 좋겠죠. 동일한 결과라면 보다 안전한 방법을 택하는 것이 효율적이며, 그러한 이유로 기존의 거의 모든 최대 근력 프로그램들은 all out 트레이닝을 지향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근비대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근비대 관련 일곱 개 연구 중 비경험자를 대상으로 한 다섯 개의 연구에서는 all out 트레이닝과 non all out 트레이닝 간에 근비대는 유의한 차이가 없음이 나타났으나, 경험자를 대상으로 한 두 개의 연구에서는 all out 트레이닝이 근비대에 보다 효과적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과적으로 본다면 운동을 처음 시작하시는 헬린이라면 굳이 all out 트레이닝을 할 필요가 없으나, 저항운동의 경력자라면 all out 트레이닝을 통해 개인의 한계치까지 훈련에 임할 필요가 있다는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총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on all out 트레이닝이 저항운동 경험자, 비경험자 모두의 근력을 안전하게 향상시킬 수 있으며 비경험자의 근비대에서도 ALL OUT 트레이닝에 비해 보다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항운동 경험자라면 ALL OUT 트레이닝을 통해 개인의 한계치까지 훈련하는 것이 근비대에 효과적이라고 본 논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제 개인적인 경험을 추가해서 말씀드린다면 근비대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삼 대 운동과 같은 복합관절 운동에서는 non all out 트레이닝을 권장드리며 머신과 같은 단순관절 운동에서는 ALL OUT 트레이닝을 통해 개인의 한계치까지 훈련하는 것이 근력과 근비대 모두에 보다 효과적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ALL OUT 트레이닝과 non all out 트레이닝이 근력과 근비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굿머슬이 되는 그날까지 굿머슬티비의 정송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마이프로틴에서 이번에 신제품들이 출시되었는데요. 그 중에 제가 오늘 추천드릴 제품은 바로 임팩트 이에이에이입니다. 이에이에이 같은 경우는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함유된 보조제인데요. 다양한 맛들이 존재하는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맛은 바로 청포도 맛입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통도 이번에 새로 출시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잘 섞었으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콤하니 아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운동하실 때 맛있는 보조제 먹고 싶으시다면 바로 이 이에이에이를 여러분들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